두 개의 유리함수가 있는데 어, 얘네들의 그래프에 점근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이십팔이라고 그랬네요. 점근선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 자, 봅시다. 첫 번째, 요 함수의 점근선 찾아봅시다. 분모가 영인 곳이 첫 번째 점근선이죠. 그래서 x는 k. 그 다음에 계수분의 계수, 분모의 계수 일, 분자의 계수 일, 이. 그래서 y는 일분의 이. 이렇게 점근선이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여기에서의 점근선을 찾읍시다. 여기서. 자, 그럼 얘는 분모가 영인 곳은 x가 일입니다. 그리고 y는 일분의 빼기 k. 이렇게 되겠죠. 그치? 근데 여기에 단서가 양수 a란 말이 있습니다. 그쵸? 그럼 점근선 그려보자. 일단 y는 이, y는 이, 점 있다고 보죠. 그리고 x가 k인데 양수니까 어, 이렇게 줍시다. 그래서 여기가 k고요. 여기가 이입니다. 자, 이번에는 x가 일, x가 일, 음, 이렇게. 그 다음에 y는 빼기 k인데 k가 양수니까 얘는 음수 쪽으로 이렇게 그려지겠지. 그래서 여기가 빼기 k. 그죠? 그리고 여기가 일인 지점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둘러싸인 넓이니까 결국 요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라는 거죠. 맞죠? 그래서 요 직사각형의 넓이를 우리가 구할 건데, 자, 그러면 결국 가로와 세로만 구하면 넓이는 나오잖아. 자, 그럼 가로를 보면, 자, 여기가 일인 지점이고 여기가 k인 지점이잖아. 그러니까 길이는 큰 숫자에서 작은 수를 빼려, 빼죠. 그래서 여기가 뭐야? k 빼기 일이 되겠지. 자, 여기도 큰 숫자에서 작은 숫자를 빼는 거야. 그러니까 뭐야? 이 플러스 k가 되는 거죠. 얘에서 빼니까. 그럼 넓이는 k 플러스 이와 k 마이너스 일이 곱해진 겁니다. 그게 몇이다? 스물여덟이다. 그리고 어, 이거 다 전개해서 해도 되는데 얘 보니까 지금 삼이 차이가 나죠. 근데 스물여덟이 칠, 사, 이십팔여서 삼이 차이 나는 숫자의 배열이 있어. 자, 그러면 칠이 큰 수니까 k 플러스 이가 큰 수가 되니까 결국 k 플러스 이가 칠이란 얘기죠. 어, 따라서 k는 몇이다? 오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